목주름 있는 분들만 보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목주름 케어 디바이스 소개할게요. 목주름 전용 케어 디바이스 이름은 넥세라입니다. 날씨 많이 풀리면서 목이 보이는 옷 많이 입고 다니게 되잖아요. 여자 나이는 이렇게 손이랑 목을 보면 알 수 있다고 하는데, 그래서 목 주름 없이 팽팽하신 분들 보면 베개도 없이 그냥 주무신다고 하더라고요. 우리는 그럴 수는 없으니까 집에서 편하게 디바이스로 관리해보는 거 어떨까요? 넥세라로 목주름 관리할 때 디바이스 단독으로 사용해도 괜찮지만 전용 마스크팩 넥실키를 함께 사용하면 더 좋은데요. 넥실키는 그물망 소재로 된 특이한 마스크팩이에요. 밀착력이 상당히 좋아요. 이 제품 사용법 알려드릴게요. 전원 버튼을 길게 누르면 작동이 시작됩니다. 총 10단계까지 조절이 가능하고요. 처음 제품을 사용하실 때는 팔에다가 먼저 강도를 테스트해 보신 다음에 나에게 맞는 강도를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모드 버튼으로 원하시는 모드 선택할 수 있어요. EMS 모드, 라이트 모드, 케어 모드 총 3가지 있습니다. EMS 모드는 목 피부에 탄력이 필요할 때 사용하세요. 이건 강도 조절이 필요한 모드입니다. 라이트 모드는 콜라겐 생성을 촉진해주고 피부톤 개선 그리고 광채 부여를 해주는 역할을 하는데요. LED가 무려 42개나 들어있어요. 그래서 넓고 고르게 케어가 가능합니다. 케어 모드는 EMS와 라이트 모드를 함께 사용할 수 있는 모드입니다. 넥세라로 관리하는 시간은 총 10분으로 자동 세팅되어 있어요. 저녁 시간에 잠깐 관리하기 괜찮죠? 목주름은 나이가 들어서 생기는 것도 있는데요. 거북목 자세로 오래 있어도 생기기 쉽고요. 자외선에 노출되기 쉬운 부위이기 때문에 선크림도 목까지 꼼꼼히 발라줘야 돼요. 그리고 몸에 수분이 없으면 피부가 건조해지면서 탄력이 떨어지니까 주름이 생기기가 쉽잖아요. 그래서 평소에 수분도 많이 보충해 주셔야 돼요. 갑자기 살이 찌거나 갑자기 살이 빠질 때 피부의 탄력이 떨어져서 이때도 주름이 생기기 쉽다고 합니다. 저는 이제 나이가 조금씩 들어가니까 그런 것도 있겠지만 어려서부터 문제성 피부로 고생을 많이 했거든요. 그러다가 언젠가부터는 그게 다 나았어요. 그때는 제발 이것만 나아라 나아라 했었는데 막상 다 낫고 나니까 상처에 가려져 있었던 주름이 신경 쓰이고 또 연고를 많이 발랐었던 부위이기 때문에 색소 침착이 많이 생겨서 이제 그게 신경 쓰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넥세라 라이트 모드를 가장 많이 쓰고 있어요. 어때요? 좀 많이 깨끗해진 것 같지 않나요? 계속 꾸준히 관리하면서 주름 없이 팽팽한 그리고 깨끗한 목 라인 만들어 볼게요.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 바이!